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성혈전 일 라운드 한번 봐볼게요. 이 서버 이전의 마지막 이제 서버에서 입찰이 이루어진 거죠. 이게 이제 서버 이전 넘어가서도 아마 이제 이 매칭은 그대로 갑니다. 자, 지금 어쨌든 그 성혈전 연합이 아직 뭐 서버 이전 끝나진 않았지만 현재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보스, 그레시아, 봄날, 일루션. 일단은 크루마 보스 아대사 서문 일거점이죠. 성혈전 일 라운드 서문 일 거점 이실로테 일루션. 어, 여기가 어디 쪽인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그레시아와 봄날은 같은 쪽이에요. 그레시아는 칠억이고 봄날은 오억이다 라고 한다는 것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일단은 전투력이 높아지는 쪽에 올라가는 거겠죠. 여기는 아직 음, 결정이 났을지 안 났을지 모르겠네요. 보스 봄날 투력이 더 높아지는 쪽으로. 근데 투력이 높아지는 건 상관없겠다. 근데 요거는 솔직히 뭐 댓글로 알려줘야 되겠는데요. 지금 왜냐면 매칭이 서문 이 라운드 갔을 때 다 같은 편이라 매칭이 없네요. 투력하고 상관없겠다. 자, 사랑, 넵튠. 사랑이 올라갈 확률이 높죠. 여기는 뭐 사랑으로 찍으면 될 거고. 서문 삼 거점, 사 거점은 일단은 두 군데 매칭은 티켓 걸면 안 돼요. 남문. 보니까 지금 거의 입찰이 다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네요. 입찰을 못한 데가 많은 건지 못한 건지. 자, 아덴의 일루션. 어, 아덴의 일루션? 바츠의 일루션? 아덴 서버에도 일루션 열맹이 있네요. 바츠에도 일루션이 있고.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아덴에서 일루션 열맹이 왜 있을까요?
그건 알 수가 없네요. 만약에 저기 C의 일루션이 바츠의 일루션과 같은 쪽이라면 최강과 같은 편이죠. 이 대 일 상황이 되네요. 근데 서버가 다르기 때문에 파멸열맹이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같은 편인 이 대 일이긴 해도 윈다우드에서 고투력을 모아봤자 이제 큰 투력대는 안 나올 거로 보이거든요. 파멸열맹은 높일 수 있죠. 파란 몇 천까지. 문제는 아덴 서버네요. 아덴 일루션은 엔틱 쪽이에요. 아, 그러면 여기도 파멸 일루션 엔틱 <laughs> 그걸로 알려줘. 요즘에 다 연합, 연합 싸움이라 제가 그쪽 연합이 아니니까 알 수가 없네요. 승부를 하는 거면은 뭐 어느 정도 예측을 할 텐데 승부가 아니라 이게 누가 올려주고 안 올려주고의 싸움이어서. 자, 바츠, 윈다우드, 그레시아네요. 그레시아는 고투력들이 많이 없죠. 바츠는 고투력이 있고 센 놈이 있고. 자, 일루션 혈맹이 올라갈 확률이 높죠. 삼 거점 일루션. 원래 김민영은 또 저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 윈다우드 바츠, 어? 황제. 황제는 적대 아닙니까? 와, 황제가 일루션 열맹의 아군이 맞죠? 적대인가요? 아군인가요? 근데 신섭에서 같이 해줬네, 입찰을. 모열맹 같은 경우에 예전에 김민영이랑 약간 관계가 좀 있긴 있는데 지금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윈다우드 황제 바츠에서 올라갈 확률이 높죠. 왜냐면은 남문 삼 거점에서 올라가고 남문 사 거점에 올라가야지 동맹으로 싸울 수 있으니까. 황제가 올라갈 확률이 아주 높겠네요. 그래야지 남문 결승까지 올라갈 수 있는 기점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결승까지 올라가려면 김민영이 지금 판을 짠 거네 보니까. 근데 여기 파멸열맹이랑 일루션 열맹은 너무 세다.
동문 일 거점은 기란, 아, 블러드 혈맹이랑 디온 디온인데 이 대 일 싸움. 그 디온 서버가 고투가 많이 없단 말이에요. 이 대 일 상황이 나오더라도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육억하고 오억인데 저기서 이제 더 채울 수는 있겠죠. 더 채울 수는 있어도 아마 칠억 가까이는 안 나올 거로 제가 예상이 되거든요. 이거는 솔직히 투력발로 블러드 혈맹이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십 퍼센트의 변수, 어, <laughs> 미접자가 생기면, 고투 미접자가 생기면. 동문 이것점은 올킬 올킬이네요. 어, 발라카스 동맹이네요. 팔억, 그 다음에 타협 넘다가 팔억 사천. 음, 이거는 솔직히 밀릴 수가 없다. 올킬이 칠십 퍼센트 이상. 동문 상거점 장미 올킬 같은 편이죠. 오렌 패왕. 여기도 근데 올킬 올려주지 않을까? 삼동맹으로. 와, 근데 동문 이거점에 올킬 올라가고 동문 삼거점에 올킬 올라가고 어차피 이동맹. 거기다가 블러드 삼동맹 켄라. 음, 켄라가 좀 힘을 내야 되겠네요. 일단 하딘 쪽에서 저번에 그 일 라운드인가 거기서 이제 하딘이 올라갔었거든요. 그때 블러드랑 기란 두 군데 매칭이었던 거 입찰되었었는데 하딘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번에 장미에서 올킬 올려주지 않을까. 피브이피와 드래곤나이트는 거의 동투력이네. 여기도 솔직히 저 켄라우헬 서버에서 화요일날 투력이 더 높아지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성혈전 일 라운드 대략적으로 봤는데, 솔직히 성혈전 일 라운드가 예전처럼 경기가 이루어지면은 뭐 어느 곳을 이야기해주고 이쪽이 뭐 승률이 더 높겠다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 요즘은 다 그냥 연합끼리 입찰이라 제가 뭐 거기에 연합이면 알 수 있겠지만 거기에 연합도 아니고 해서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네요. 이거는 뭐 거의 다 보면은 뭐 같은 연합에서 입찰을 했고, 연합에서 입찰하면 어차피 승률은, 그러니까 승은 정해진 거죠. 그 정해진 걸 알려면 그쪽 혈원이거나 그쪽 라인이거나 그래야 되는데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댓글로 알려달라는 게 맞네요. 아무튼 성혈전 일 라운드 다들 잘 맞추시길 바랍니다.